신용, 포인트, 경험치, 재료, 돌파, 재료, 행적, 재료 막 계속 모아. 2주 동안 열심히 모은 다음에 픽업 뽑잖아? 개 다 날아가는 거야. 막 날아가. 그렇게 해서 걸리는 시간? 내 2주가 사라지는 시간 몇 분? 10분. 경류 스토리 보고 치이면 뽑냐고요? 글쎄, 일단은 스토리부터 보긴 봐야겠죠. 이게 내가 경류를 안 뽑는 이유가 그게 있어요. 캐릭터적인 매력을 못 느꼈어. 정확히 말하면은 내가 얘를 가져갔을 때 이렇게 재미있게 쓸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경류한테서는 잘 안 들어요. 지금까지 나오는 딜러들은 다 자기만의 특색도 있고 쓰기도 되게 재밌었단 말이야. 근데 경류는 뭐랄까 크게 끌리는 맛이 없어요. 다른 애들을 보자마자 이렇게 쓰면 재밌겠다 약간 이런 생각이 들었는데 경류는 그런 게 안 느껴져가지고. 끌리는 점 이쁘다고? 이쁜 건 다 이뻐! 하다못해 4성 캐릭터도 다 이쁜데. 근데 이쁜 것만 따졌을 때 사실 카프카만큼 이쁘다고 생각 들지 않아요. 근데 이게 픽업을 한번 거르니까 삶이 다른 거 알아요? 예전에 스타레일 할 때 신캐가 1.4에 나온대, 뭐 어디서 뭐 신캐가 나온대, 5성이 나온대, 4성이 나온대. 그러면 한 2주 전부터 계산기 막 돌려가면서 얘를 레벨을 올리려면은 재료가 얼마 들어가고 포인트가 얼마 들어가고 경험치 얼마 들어가고 다 한 다음에 신용, 포인트, 경험치, 재료, 돌파, 재료, 행적, 재료 막 계속 모아. 2주 동안 열심히 모은 다음에 픽업 뽑잖아? 개 다 날아가는 거야. 막 날아가. 그렇게 해서 걸리는 시간? 내 2주가 사라지는 시간 몇 분? 10분. 10분이면은 내가 쓴, 내가 모아놓은 재료, 신용포인트, 장신구, 경험치 싹 사라져요. 묘하게 살짝 현타가 들어요. 5성 하나, 신캐 하나만 나오면 괜찮은데 신캐 둘 나오는 5성 하나, 4성 하나 나오는 날이면 진짜 죽음이야. 근데 이번에 내 경류를 걸으면서 다른 애들을 좀 챙겨주고 있는데 그러다 보니까 여유가 확실히 생겨요. 나 아침에 일어나가지고 스타레일 이제 급하게 안 켜도 돼. 개척력도 어차피 널널해진 상황이다 보니까 아침에 일어나가지고 그냥 쓱 일어나서 편집해. 컴퓨터 켜가지고 그냥 영상 편집하다가 인코딩 눌러놓고 아 게임 좀 해볼까? 태블릿 싹 꺼내요. 스타레일 안 켜. 트리컬 켜가지고 이제 애들 볼따구 만지면서 아 이게 힐링이지 하면서 약간 고양이 보는 마인드. 그렇게 해가지고 좀 돌리다가 옆에 딱 태블릿 냅두고 원신 붕괴 켜요. 그래서 원신 1캐 뭐 붕괴 초끈 돌려놔. 이러면서 스타레일을 굴려. 스타레일 딱 들어가가지고 아 오늘은 뭘 돌아야 되지? 한번 싹 보다가 우리 청자기 장신구 다 바꿔줄까 하면서 이제 뭐 장신구 쓱 돌려놓고. 예전 같았으면은 정말 재료 같은 거 다 계산하면서 게임했었는데 요즘에는 그런 게 없습니다. 그냥 편안하게 게임해도 무방하다. 그래서 요 근래 애들 80 다 찍어주고 장신구 부족했던 거, 유물 부족했던 거 다시 한번 맞춰주고 행적 같은 거 다 챙겨주고 행복한 삶을 살고 있어요. 진짜 이 픽업을 거른다는 게 난 사실 내가 게임을 하다 보면 올컬렉 기질이 있어가지고 픽업을 거른다는 게 상상을 못했어 솔직히. 근데 한번 이렇게 건너뛰니까 맛이 다르네. 그 다음엔 내가 좀 스타레일을 보는 마인드? 이게 좀 바뀌었어요. 옛날에는 스타레일을 정말 막 과몰입 정도까지 표현을 해도 괜찮을 정도로 정말 열심히 했거든요. 근데 매번 스타레일을 보면은 사람들이 싸워! 스토리 나는 재밌게 봐가지고 야 얘들아 스토리 어땠냐 하면서 딱 문을 열면은 갑자기 막 대판 싸우고 있어. 유튜브 댓글 볼 때마다 약간 그러고 있어요. 뭐지? 난 재밌겠는데? 약간 스토리도 스토리인데 막 캐릭터 나오면은 캐릭터 왜 이러냐 이러면서 또 자기들끼리 싸우고 있어. 그래서 그런 투기장을 보고 있으니까 점점 껄끄러워진다 해야 되나? 게임이 싫은 건 아닌데 이제 뭐만 하면은 사람들끼리 싸우고 그냥 여기다가 스타레일 이거 좀 그렇지 않나요? 라고 얘기를 하면은 댓글에 무조건 달려요. 아, 그럼 접어 병 꼭 나와요. 그래서 되게 싫은 소리도 못하겠고 뭐 좋은 소리도 못하겠어. 좋은 소리 하면은 이게 왜 좀 하면서 또 뭐라 해가지고 뭔가 의기소침해 있어 내가. 뭐 이러다가 뭘 찾았냐면은 관점을 그 멀리서 바라보니까 스타레일이 되게 재밌는 거 알아요? 막 사람들이 박 터지기 싸우는 것도 재밌고 이번에 스타레일은 어떻게 터질까? 이게 너무 재밌어. 왜 그 말 있잖아. 가까이서 보면 비극인데 멀리서 보면 희극이라고. 딱 그 느낌이야. 다음번에는 뭐로 나를 즐겁게 해줄까? 오역? 좋아. 어떤 오역이 날 기다릴까? 야, 어떤 스토리가 날 기다릴까? 스토리가 망해도 재밌고 흥해도 재밌어. 진짜 사람이 그렇게 되더라고. 바라보는 것만 해도 즐거워요 요즘에는. 그런 탓에 메인 스토리가 또 나부로 다시 돌아가도 나는 재밌을 것 같아. 분명 이게 내일이거든? 내일인데 내일이 아닌 것 같아. 아무튼 요즘 되게 스타레일을 라이트하게 바라보니까 확실히 다르긴 하더라고요.